스포츠 역베팅 투자 사기로 전국에서 이백칠십억 원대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제주경찰청은 캄보디아에 본사를 둔 조직과 국내 모집책 등 스물한 명을 검거해 구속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. 피해자는 팔백삼십팔 명으로 이 중 사백여 명이 제주도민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경찰은 남은 조직원 스물한 명을 추적 중입니다. 고령화 영향으로 이천삼십사 년까지 취업자 수 증가율이 연평균 영 퍼센트에 머물며 사실상 정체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. 한국고용정보원은 이천삼십 년부터 경제활동 인구와 취업자 수가 감소세로 전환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연평균 이 점 영 퍼센트 성장 달성을 위해서는 이천삼십사 년까지 백이십이만 이천 명의 추가 인력이 필요하다고 분석했습니다. 구광모 엘지그룹 회장이 구 구본무 전 회장 상속 재산을 둘러싼 소송 일 심에서 승소했습니다. 서울서부지법은 배우자와 두 딸이 제기한 상속회복 청구를 기각하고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가 유효하게 작성됐으며 기망행위도 없었다고 판단했습니다. 법원은 원고들이 협의 과정에 참여해 구체적 의사표시를 했다고 봤습니다. 국가정보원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딸 김주애가 현재 후계 내정 단계에 들어간 것으로 판단된다고 국회에 보고했습니다. 국정원은 김주애가 건군절 행사와 금수산 태양궁전 참배 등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일부 시책의 의견을 낸 정황도 포착됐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 북한 제구자 당대회 부대 행사에서 김주애의 참여 여부를 집중 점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